그날 밤 왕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한참 뒤 왕이 물었습니다. 김오스이 이야기엔 항상 질문이 있구나. 질문이 없는 것 같으면서도 질문이 있어. 그거 곤란해. 질문은 곤란하지. 절대 그만하지 수도 있다. 사실 명심, 명심하게 절대. 내가 충고하겠네 자비로운 나의 말 절대 잊지 말게. 음, 너무 큰 생각과 음, 너무 큰 지혜는 오히려 참을 위험하게 만들 것세. 체책 체책 지혜를 숨겨보게 꼭꼭 척을 만들지 말게 그게 진짜 영리한 이야기 꼭 이색 hey. hey. 모두가 기분 이야기 스모스가 이야기 속에 칼을 품고 그리스의 위대한 신들을 모욕하고 사람들로 알고 웃고 즐기며 심지어 비웃게 했나이다. 왕은 신하들의 말을 가만히 듣더니 짧고 쉬운 한마디를 합니다.

やっ、ちっちま、つぼの勝 <laughs> ちぼら